어우, 나무 열심히 중요한 이거라고. 그래요?
저 대회 나가고 싶었어요. 공 치고 싶었어요. <laughs>
오해 사람하고 대회 거기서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여기는 서말레이시아 코타키나발루 사바주에 있는 아티타야 보르네오 CC입니다. 오늘 아티타야 보르네오 CC 주최로 친선 골프대회가 열리는데 longest 홀에서 슈퍼맨드라이버 시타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선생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골프장 아주 좋습니다. 멋져요.
보르네오 CC는 잭 니클라우스의 시그니처 코스예요.
네. 네. 아, 네네.
그리고 이 별명이 보르네오의 자존심, Pride of Borneo, 예, Pride of Borneo가 별칭입니다.
아, 보르네오의 자존심. 예. 예.
그 정도로 보르네오 섬에서는 최고의 레이아웃 가진 골프장입니다.
어제 그 라운딩을 해보니까 골프장 컨디션이라든지 관리 상태가 이제 굉장히 좋고 아주 아름다운, 예, 코스더라고요.
특히 세계홀이 바다와 접하고 있고 동양의 페블비치입니다.
네, 네.
<laughs>
<laughs>
어떤 분이 저기 페블비치 갔다 온 분이 여기 페블비치가 더 좋네, 그런 분이 계셨었어요.
그래요?
정말이에요.
200 넘으면
편안하게 한 80%만 스윙하시면 돼요. 예, 예. 편하게 치세요. 그렇죠. 자, 보시죠. 자, 보세요. 227. 일단 데이터. 치기 편하죠. 자, 요 사장님은 227. 빈스윙을 하시면서 사장님 헤드 무게를 조금 느끼신 다음에 딱 치시면 돼요. 제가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은 한 80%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잠시만요. 치기 편하다. 갑자기 뭐 본인 거 치면은 가볍기 때문에 약간 왼쪽으로 가는데, 요건 딱 한 달만 치시면은 거리 빵빵하게 납니다. 예.
정타가 안 나왔어.
그럼 치시면 편해요. 오, 좋아. 161. 아, 사모님 160 넘었네. 사모님 하나 드리고. 남자는 200, 여자분은 200, 160. 하나 골라드리시고. 담배. R이,
창.
일반적 평균 비거리 얼마 나오세요? 비거리, 평균 비거리가? 그러면 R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아니, 괜찮아. 아, 아니지. R로 드려야지. 어떠세요? 많이 낭창할 건데요? 아, 그래요? 그럼 걸러 치세요, 그러면. 아, 저걸로 치시라 그래. 두 개 다 치시면 돼요.
내가 아니, 지금 치면 안 돼.
옮기셨어요? 샷. 좋습니다. 190. 캐리까지, 캐리 데이터로는 190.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고, 측정기로 하는 거니까. 예. 잠시만요, 선생님. 오, 160.
치고 나서 시타는 안 된다?
아, 되지.
아, 돼요, 돼요, 돼요. 이거는 시타로 먼저 하시면 돼요, 뭐. 예, 예.
카메라를 위해서 여기서 타야 되네.
아, <laughs> 이거 측정 장비, 예.
오, 좋다. 방향성 제일 좋습니다.
제일 좋습니다.
네, 방향성 제일 좋습니다. 자, 화이팅입니다. 오! 오, 잘 갔습니다. 이야, 좋아요. 사장님도 티 하나 드리고. 아, 여기 사장님. 사장님 166. 자, S로 우리 또 장타 잘 치시는 분.
레디. 잘했고.
220.
오른쪽 깨볼.
220.
네, 쭉 깔아서 220.
잘 안 맞아도 220.
아, 사장님 그거 임팩트만 제대로 되면 거리 꽤 납니다. 오, 야.
왼쪽.
예.
181 나왔는데.
오, 좋아요.
쳐봐도 돼요?
아, 여자 거 있습니다. 여자 거. 여기, 저번에 181. 있어요, 있어요. 자, 자, 자. 어? 치고 납니다.
네, 네. 연습 한 두 번, 두세 번 해보고 치세요.
응. 오, 좋아. Good shot.
147.
많이 나간다, 이거.
치기 편하죠?
네, 아까 사모님 140 나가셨잖아요.
네.
치기 편하죠?
147. 지금 근데 아직 정타 맞으신 건 아니에요.
이걸로 어제, 여기는 어제 이걸로 한 179 보냈어.
제 거리보다 한 15m 정도 나간다고 생각해요.
채가 편합니다. 채가 긴 거 쓸 필요가 없어요.
예, 예. 한 두세 번에 휘둘러 보시고 치세요.
오, 좋아, good shot.
149. 남자분 두 분, 예.
어.
남자분.
길이 한번 재보세요. 차이가 확 나죠? 45인치예요. 사장님 건, 아, 사장님 건 45인치. 우리 건 43.5인치. 퍼터 키퍼.
이게 다 똑같아요, 남자 거는.
예. 다 똑같습니다.
아니, 샤프트 말고. 길이가.
다 똑같아요. 중량도 저희들은 R이나 S나 똑같습니다.
이거 정해야 돼. 이거라든지.
사장님 걸로 주셔도 됩니다.
아, 드라이브를 안 치는 습관이 돼가지고.
S로. 아니.
아직 행사 중이에요.
화이팅!
아, 끝에 맞.
그래도 방향성 좋습니다, 이게. 그래도 방향성 좋아요.
허리가 안 좋아.
예. 제가 저거 진짜 치기 쉬운 방법이 있는데.
몇 도시죠?
얼마,
여기 배터리 있습니까?
저희들은 이제 내일 오늘 행사하고 내일 저녁에 가요.
나중에 그럼 여기 드라이빙 레인지에서 저거 시타 하면 해봐도 되죠?
저 설명해 드릴게요. 예. 아니면 핸드폰으로, 아, 요, 저한테 전화 주세요.
예. 예, 전화 드릴게요.
유튜브 들어가서 슈퍼맨드라이버 치면은 치신 분들 많이 나와요.
예.
유튜브에서.
한번 쳐보셔야 되겠어요.
예, 43.5인치.
224 나왔습니다. 사장님, 이거 시타 쳐야 돼요? 시타 돈 내고 쳐야 돼요?
아, 그냥 손으로 딱 짚고 치면 돼요. <laughs>
여기 클럽이 터지니까 거기 가서 드세요.
그거 시타 한번 해볼게요.
예, 그 지금 샤프트 강도 뭐로 잡으셨나요? 강도가 R로 잡으신, R이 좋은데.
사장님 원래 뭐 쓰시죠? R, R, 예.
아, 좋습니다. 예, R로.
이게 가볍기 때문에 연습 스윙을 한 두세 번 해보시고 치시면 좋습니다.
많이 가벼운가 봐요.
예.
많이 가벼워요.
무게를 이렇게 느끼시면서
우리 거 쓰시는 분 나이 74신데 210번에 치는 분 계세요. 아, 좀 보고 다녀.
가벼운데.
80% 힘으로 편안하게 쳐보시면 됩니다.
한 80% 입맛. Good shot! 어이, 좋아요. 좋죠? 드라이버는 방향성입니다. 드라이버는.
180.
180. 어우. 예? 진짜 잘 치시네.
처음이시라. T예요.
티, 딱 보면 다 티지, 뭐, 그런 얘기 어디 거야?
국산입니다.
그런데,
고친다고?
시타는 거야, 시타는 거야.
시도하는 거예요. 돈 10원도 안 들어요.
시타는 거야.
예.
이거
아니, 그러면 저 지금 공치로 가야 되는 거야, 이거?
아, 지금 가자.
본인 거 치시고 이것도 한번 치시면 돼요.
아, 이거를 롱게 치는 거야?
여기는 원하시는 걸로 사장님 원하시는 사장님 걸로 하시는 거고요.
아, longest인데.
빈스윙을 하면서 사장님 헤드 무게 느낌을 한번 쭉쭉 보세요. 헤드 무게 느끼셔야 돼요. 아, 헤드 무게가 있네라고 느끼셔야지. 헤드 무게 좀 치시는 분들은 빨리 느껴요. 초보분들은 잘 못 느끼고.
아니, 레디네, 레디.
아, 그건 레디 나지. 사장님은 SR로 하셔야 돼요. 잠시만요. L, L, 아, 여자 거고.
L은 여기다 놔요.
L 여기다 놓고 잘 놓고 해야 돼요. 아, 이것도 L이고, S, S고, 3 이걸로 해서, 여기 딱 잡으셔서, 느끼셔야 돼요.
아까 SR 하나 있던데. 오케이, 알았어.
묵직하네. 저는 묵직해요. 이게 가볍다 하면 안 돼요. 묵직할 수밖에 없어요. 손목 힘 다 빼고,
멀리서 멀리서 멀리 가서.
저 앞에서.
좀 뒤로 더 가셔서
안 돼서 하시면 안 돼서.
헤드 무게 나죠? 저는 들면은 묵직합니다, 저는. 손에 힘 쫙 빼주고 잡으면은.
SR인데.
회장님 치셔도 되겠는데.
아니요, 저 레이디.
아, 기다려야 되네.
내가 전에 SR 쓰다가 지금 R로 바꿨는데.
그럼 R로 치세요. 차라리 이게 나을 것 같은데. R이 나아요. 그 회장님 치시고 또 치시는 게 나아요. SR이 좀 은근히 좀 알아서 하십시오. 무게는 똑같습니다.
지금 알았어. 작년까지만 해도 SR 했었는데.
그럼 R로 치세요, R로. 이거 좀 해주세요. 홍아. 실장님, 여기.
자기
이거를 계산하는 거야?
치시면 이게 레이더 방식이라서 뒤에서 딱 쏴서 거리를 바로 찍어줍니다. 네.
예, 지금 이렇게. 사장님은 거리보다는 방향성.
저 티 박스에는 한 번만 올라가셔야 돼요.
아, 오케이. 아.
<laughs> 좋습니다, 이제는. 얼마? 한 80% 힘으로 친다 생각하시는 게 편해요. 오. 스윙만 부드럽게 하시면.
오, 좋아. 아, 베스트 샷.
192.
편하죠? 지금 한 80% 치는 것 같아요. 세게 친 게 아니잖아요. 근데 거리 더 나고 방향 더 좋아요. 3단 쳐보실래요?
SR은
SR 드릴게요. 편안하게 스윙하시고, 한 80% 스윙한다 생각하시고,
하하, 이거 많이 땡겼지요.
하나만 더 집어보면 안 되나?
쳐봐도 돼요. 예, 볼 가져오셔서 쳐보세요.
그걸로 하실래요?
그걸로 해도 돼요. 예. 예, 편하게 치세요. 80%만. Good shot! 그래요.
땀이 나니까 제가 날아갈란다.
아,
3120.
잠시만요. 제가 또 위치 잡아드릴게요. 80%만 톡 치세요, 그냥. 부드럽게. 좋아요, 좋아요, 좋아. Good shot! 좋아요.
오, 202.
Good shot! 이게 사장님, 이거 한 달만 딱 치면요, 기본 일반 드라이브 못 쳐요. 저는 이게 무겁고 이거 치면은 저도 한 220, 30 치는데 진짜 편해요. 43.5인치입니다. 일반 드라이브 많이 틀려요.
팀 앞팀 끝나셨나요? 아니 여기
아니, 우리 팀하고 우리 팀이에요.
아, 가장.
사장님은 어느 팀이세요?
그 다음 팀이에요.
아, 그 다음. 아,
네.
김병규.
지금 최고가 얼마예요? 내려오셔야 돼요.
이따가.
네.
사장님은 마음 비우시고 편하게 치십시오.
네.
3120이래요.
80%만 하세요.
아직 아니래요.
잠깐만요, 사장님.
치실 거 아니시죠? 저기 세컨 하고 나가야 되니까 기다려야 돼요, 사장님.
Good shot! 좋습니다. 오늘 컨디션 좋네요, 사장님.
181.
어! 예?
치라고 했어요?
치라고 했어? 치라고 했대요. 아, 181입니다. 181.
근데 우리 사모님들은 롱디에는 그렇게 그다지 욕심이 없으시고 이걸로 그냥 롱디 뭔가요?
아니야, 아니야.
L 어디 갔어?
저 누가 갖고 계신 거 아니야?
아, 그거 저 주셔야 돼요. 잠시만요.
L로 한번 쳐보세요. 저거 편해요.
이걸로.
찰랑찰랑한데 본인 거보다 더 가벼울 거예요.
아, 오가니니까 마지막 팀이야?
그 사장님 나중에 이제 요것만 더 가면 잘 갈 거예요. 그리고 요것만 더 가도 예.
연습을 뭐 연습장에서
입장에서 한 80%만 툭 치셔도 그다음 신기하게 나갈 거예요. 힘 다 안 치셔도 그냥 몸을 잘 돌리네. 아니, 잘 쳤어요.
120.
되게 일반인들 이제 그러니까 다 잘 쳤습니다.
잘 쳤어요.
방향 좋으면 돼요. 자, 본인 드라이버로 먼저 시타 한번 해보십시오.
야, 225.
알 이건가?
예. 사장님은
안 치시고.
구력이 오래되시구나, 사장님이.
저기 시타치요?
예, 예, 시타 하시면 돼요. 예, 쳐보시면 돼요.
아니, 오늘 안 하세요?
조금 끝나고 오후에 하려고요.
왜?
예.
오늘 또 이거 찍고
하고 있잖아요.
하고 있는 게?
예, 쳐보세요. 샷. 저희들 드라이버는 방향성이 좋아요.
위치 잡아주시고.
오, 좋아.
오, 좋아. 그래도 잘 갔으면 방해수죠. 하나만 더 해보시죠, 사모님.
어차피 롱게는 내 거 아니다 생각하고 편하게 치세요. <laughs>
오, 좋아. 이번에 잘 맞았다. 좋습니다. 예, 좋아요. 아이고, 잘 쳤습니다.
11.
오, 잘 쳤습니다.
160이 맞다니까, 나는.
네, 160.
160이 작은 거리는 아니에요.
160이 거리 많이 나가는 거예요.
이 다리 안 아플 때는 보통 180, 190 정도였고, 200은 잘 안 넘어간다.
200은 일반인도 안 넘어가요. 보통 일반적으로. 보통,
사모님 파이팅!
정말 잘해.
170.
<laughs> 얘들 성격들이 좋아, 다.
성격들이 좋아.
오, 좋아요.
아, 여기 사모님은 원래 180씩 치신다.
한 80% 힘으로만 치세요, 편하게. 그 느낌만 보세요. 오.
요걸로 제가 칠게요.
거리 받을게요. Good shot. 야, 사모님 뭐.
치고 제가 칠게요.
사모님이 잘 치시네.
안에 맞았어, 안에.
근데 그게 몸에 딱 익으면요.
173.
와.